나마스테. 자, 오늘은 둘이 짝지어서 할 수 있는 커플 요가를 간단하게 할 거고요. 커플 요가인데 음, 몸이 시원해질 수 있는 요가예요. 구석구석. 부모와 같이 할 수도 있고 아이들과 같이 할 수도 있고요. 특히 커플들, 음, 남자와 여자와 같이 할 수 있는 요가예요. 그리고 몸 구석구석 시원할 수 있는 요가니까 어, 천천히 잘 따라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먼저 서로 매트 위에서 마주 볼 수 있게 앉아주겠습니다. 앉을 자세는 편히 앉아주세요. 그리고 어깨 긴장 풀고 양쪽 엉덩이 바닥에, 그리고 엉덩이가 짝짝이신 분들은 한 손 한 손 엉덩이 바깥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어깨 긴장 풀고 척추 바르게 세우겠습니다. 어깨는 내 몸 안으로 끌어내리고 호흡을 한 호흡 마시고 내쉽니다. 자, 오른손을 등 뒤로 가져가세요. 손등이 등을 본인의 허리를 감쌀 수 있도록 하시고, 자, 왼손은 반대 사람을 주고, 자, 왼손은 본인의 반대 사람 오른손을 잡고요. 오른손은 왼손의 반대 사람을 잡을 거예요. 자, 마시고요. 트위스트예요. 내쉬며 이때 오른쪽 어깨가 위로 딸려가지 않게 날개 안으로 밀고 척추 위로 계속 길어지겠습니다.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며 정면 바라보고 호흡 내쉽니다. 손을 풀어주시고 이번엔 반대쪽 들어갈게요. 왼손 허리를 감싸요. 손등이 허리에 정확히 닿을 수 있고, 오른손은 반대 사람의 손을, 왼손은 본인의 반대 사람의 또 손을 잡아요. 그리고 마신 호흡에 척추 길어지고 어깨를 내 몸통 안으로 끌어내리고 내쉬며 상체를 틀어줍니다. 시선은 멀리 바닥이나 아니면 본인의 눈높이를 바라보시고 정수리 길어지세요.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며 정면 호흡 내쉽니다. 손을 풀겠습니다. 자, 천천히 두 무릎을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뒤꿈치는 주먹 한 뼘 반 정도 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한 손 한 손 상대방의 손을 잡으세요. 음, 서로 체온이 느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등이 굽지 않게 서로 잡아당긴 힘을 써서 등을 조금 더 펴주고 어깨는 몸통 안으로 끌어내리세요. 자, 아랫배 빠지지 않게 아랫배 쑥 끌어당기고 척추 길어지세요. 자, 오른발을 서로 맞닿으세요. 그리고 이번엔 왼발을 맞닿으세요. 아랫배 끌어당겨서 어깨 내 몸 안으로 끌어내리고 마신 호흡에 오른발을 위로 쭉 펴요. 호흡 한번 내쉬어요. 자, 마시며 왼 무릎을 펴주며 내쉬며 왼발을 쭉 밀어내듯이. 자, 서로 손을 끌어당긴 힘과 본인의 발바닥을 서로 밀어내세요. 어깨를 끌어내리고 무릎은 허벅다리 위로 끌어올리겠습니다. 호흡 다섯 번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거기에서 오른손만 가운데로 가져오세요. 발바닥을 서로 밀고 계세요. 이번엔 왼손만 가운데로. 자, 배에 힘줘서 서로 발바닥 미는 힘으로 어깨는 몸 안으로 끌어내리고 척추 계속 길어지세요. 자, 여기에서 호흡 다섯 번 들어가겠습니다. 등이 굽으면 상대방이 반대 사람을 잡아당겨주고 무릎은 허벅다리 위로 끌어올리고 발바닥은 천정을 향하게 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사이드 스트레칭 한번 가겠습니다. 오른손으로 반대 사람은 오른손 팔뚝을 잡아요. 서로 잡아당긴 힘을 써줘야지만 뒤로 밀려나지 않고 무릎은 허벅지 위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자, 왼손 위로 쭉 뻗어서 마시고 내쉬며 사이드로. 호흡 하나, 둘, 왼쪽 갈비대가 천정 향하게 트세요. 셋, 넷, 다섯. 마시며 올라오시고요. 호흡 내쉬어요. 그대로 왼손 내려주고 이번엔 반대쪽 왼손으로 서로 왼손을 잡아당긴 힘, 어깨는 몸 안으로 오른손 위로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며 올라오겠습니다. 호흡 내쉽니다. 그대로 왼손, 오른손 내리고 양손 풀겠습니다. 자, 척추 한번 늘려주겠습니다. 자, 반대 상대방을 허리를 완전히 감싸요. 그리고 쭉 오세요. 자, 저희는 요가 하시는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잘 늘어나죠. 커플들은 등 굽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반대분이 서해부를 한번 바깥으로 회전. 무릎은 허벅다리, 발가락 천정, 발바닥을 상대방 발바닥을 밀어내세요. 그리고 호흡하세요. 둘, 셋, 넷. 자, 정불이 잘 되면 서로 껴안아도 되고요. 다섯. 자, 천천히 마시며 올라오고 호흡 내쉬고요. 다시 자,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호흡 내쉽니다. 자, 다시 양손을 잡으세요. 서로 체온이 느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서로 끌어당기님 어깨는 내리시고요. 자, 여기서 오른발 배 힘 가져오셔야 돼요. 이번에는 왼발. 음. 자, 천천히 배 힘으로 손을 풀어보세요. 그리고 다시 잡아서 척추 한 번 더 펴주고, 거기서 힘이 들어가면 양손 앞으로 나란히 나바사나 자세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시 손을 잡아요. 오른 무릎 마시고 구부려서 내쉬며 내려놓고, 이번엔 마시고 왼무릎 구부려서 내쉬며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손을 풀어서 좀 가주겠습니다. 자, 두 분이 하면 너무 시원하시겠죠? 그리고 복근에 힘도 쓰고 기립근에 힘도 쓰고, 그리고 본인의 어깨는 날개 안으로 밀어넣어서 어깨는 시원해지고 척추는 길어지실 거예요. 자, 두 분이 커플이 돼서 한번 해보시고, 자, 커플은 젊은 사람만 커플이 아니고 나이 드신 분들도 커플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 창피하지 마시고 해보세요. 아시겠죠? 양손 합장해 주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